코로나19로 인해 학교 생활의 많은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 방지를 위하여 학생 모두는 바른 손 씻기, 건강지킴 거리 두기 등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식생활관이나 교실에서 점심 식사를 할 때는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점심시간에 우리가 꼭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올바른 손 씻기, 한 줄로 줄을 설 때 거리 유지 등 식사 시간 전 1분 식사 예절을 실천합니다. 교실의 경우 식사 전에 반드시 환기를 하고 손을 씻으러 가기 전에 책상 위를 알코올 소독제로 소독하세요. 차례로 줄을 서서 손을 씻으세요. 비누로 꼼꼼하게 30초 이상 씻고 줄을 설 때도 건강지킴거리를 유지합니다. 배식을 위해 차례로 줄을 설 때는 건강지킴거리를 두고 줄을 섭니다. 식판은 맨 위의 것부터 가지고 가고 자신의 것 외의 식기를 만지지 않습니다. 공용수저, 공용전기 온수기는 당분간 사용하지 않으므로 개인용 수저와 물통을 꼭 가지고 옵니다. 급식 도우미 학생이 배식을 담당할 때는 사전에 위생복장을 반드시 갖추고 배식합니다. 배식대 앞에서는 대화하지 않습니다. 식생활관에서 자리에 앉을 때는 친구와 마주보고 앉지 않고 한 자리를 건너 대각선으로 앉아 서로를 배려합니다. 자리에 앉을 때까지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자리에 앉아서 식사를 할 때만 마스크를 벗습니다. 마스크를 벗을 때는 양손으로 끈만 잡고 벗은 후 겉면이 아래, 입이 닿는 부분이 위로 가게 둡니다. 마스크를 벗은 뒤에는 식판 오른쪽 옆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지퍼팩 또는 주머니는 습기로 인하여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식사 중에는 대화를 하거나 음식을 먹으면서 돌아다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또 식사 중에는 음식이나 식탁, 책상 등을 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 기침을 할 때에는 반드시 기침 예절을 지킵니다. 휴지나 손수건이 없다면 옷소매 위쪽으로 입과 코를 가리고 하세요. 식사를 마치고 나면 바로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이때 양손으로 끈만 잡고 착용하도록 하여 마스크에 손이 최소한만 닿도록 주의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된 사람의 기침, 재채기, 말할 때 나오는 침방울이 다른 사람의 호흡기에 들어가거나 손에 묻은 바이러스가 눈, 코, 입을 만질 때 점막을 통해 감염되므로 급식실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식사 전에는 손을 깨끗이 씻고 소독을 해야 하며 식사 중에는 음식물이나 침방울이 튀지 않도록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학생들이 감염되었을 경우 부모님, 조부모님 등 가족 모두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므로 책임감을 가지고 예방수칙을 철저히 실천해야 합니다.
교실에서 공부를 하거나 식사를 할 때에도 충분히 간격을 띄워서 건강지킴 거리두기를 실천합니다.
건강한 점심시간을 위한 행동수집, 우리 모두 잘 따라할 수 있겠죠?
네!
찬식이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전 오늘부터 손 정말 깨끗이 씻을 거예요. 앞으로 식사 시간에도 다른 물건을 만지지 않고 마스크도 잘 벗어둬야겠어요.
한 숟가락 푹 장아찌개 끓여 먹어볼까? 지글 보글보글 끓는 뚝배기에 두부 쏙쏙 썰어 넣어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 위에다 김치 얹어 먹어볼까? 우리 음식 아이고 맛있다.
건강한 식사 시간, 코로나19를 막는 소중한 실천입니다.